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자료 전달해드리는 바라레입니다. 저번주 1112회 최종 예상수 성적은 3수 출연하였으며 고정수로 1수 출연하였습니다. 이번 주에도 행운이 찾아오기를 기대하며 음악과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해외로또 회차별 세로라인 15주 이상 미출연 번호는 음성 없이 영상만 보여지므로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려면 잠시 정지하셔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1113회 해외 로또 당첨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외 로또 당첨번호로 당번 추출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해외 로또 미출연 번호 보험수는 3번, 5번, 20번, 36번이 되겠습니다. 최종 분석해보겠습니다. 이번부터는 추천국가, 국내 패턴 해외로또 국가별 세로라인, 15주 이상 미출연 번호, 국내 15주 이상 미출연 번호, 그리고 보험수를 선택해서 최종 예상수를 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1114회 최종 분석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